로그 2x 더하기 로그 4에 x 플러스 2의 제곱이 3이 된대요.
아, 콩파 이런
일단은 뭐가 안 됐어? 요거는 좀 조심해. 얘는 물론 이렇게 하는 것도 좋기는 해. 안 되는 건 아니야. 뭐 요걸로 해볼까요? 이렇게? 거기다 해주시면 로그 4에 x의 제곱에 x 플러스 2의 더하기는 곱하기죠.
빼기로.
뭐요? 더하기는 빼기로 어떻게 안 돼요?
곱하기요, 곱하기.
그럼 4의 세제곱.
전라도 빼기요.
자, 정리해. X, x 플러스 2는 얼마야? 4의 제곱이니까 8 나오죠?
네.
근데 왜 마이너스 8은 왜 안 돼요? 또 물어봐야 되겠네. 마이너스 8. 응?
뭐?
왜 안 되냐고? 얘네 내가 저주를 내린다.
아, 저기 마이너스
먹는 대로 쪄라. 막 이렇게 할 거야. 얘가 양수죠?
좀
네.
0보다 크니까 얘도 양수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안 써요.
음.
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8. 인수분해하여서 x 플러스 4 x 마이너스 2 x는 마이너스 4와 2가 있어요. 어떤 게 답이죠? 이렇게 물어. 마이너스 4 돼, 안 돼? 여기 들어가면 여기 음수 나오지?
네.
버려. 뭐만 답이야 그럼? 2만 답이다. 답은 2. x는 2 이렇게 써주세요.
ASMR. 진짜? 죄송해요.
응?
아, 들리는지 몰랐어요. 씹는 소리 들려요? 크게 들려요?
잠깐.
아, 뭐라고 씹는 소리?
자, 얘, 로그 밑에 뭐가 없어 지금? 밑이 없어요. 밑이 없다는 얘기는 얼마가 있다는 뜻이야? 안 보인다는 얘기지?
10. 네.
십진법, 즉 10이 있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전체 2를 곱하겠죠.
2를 곱하면
2를 곱하면 얘가 2가 올라타면 제곱이 되니까 센터리면 5x 플러스 5. 이거 넘어올게요. 플러스 로그 3x 마이너스 1. 2를 곱하면 2. 너무 빠른 건 아닌 것 같아요. 2를 곱하면 처리하고요. 얘 그대로 넘기고 요거는 2가 되겠죠. 자, 요거 더하기는 로그의 더하기는 곱하기로
곱하기로.
그럼 여기는 2 이렇게 돼. 이거 5로 좀 묶을게요. x 플러스 1 3x 마이너스 1. 요건 얼마야? 10의 제곱은 100. 그럼 이거 나누면 여기 얼마? 20이지?
네.
그리고 또 하나, 여기가 음수가 없어. x는 마이너스 1보다 커야 돼. x는 3분의 1보다 커야 돼. 그럼 5로 나누면 여기 20이야. 정리해. 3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3 2x 마이너스 마이너스 21 이퀄 0. 자, 63 3하고 뭐하고 뭐로 돼? 7, 9, 63 이렇게 해도 되죠? 근쪽이 플러스니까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이퀄 0. 악스나 답이 3분의 7이 있고 마이너스 3인데 마이너스 3 써? 못 써? 여기다 마이너스 3 넣었어. 얼마 나와?
마이
마이너스 10. 근호 안에 마이너스 10 계산 불가야. 버려요. 따라서 얘만 답이 됐고 세배를 했으니까 너의 답은 7이다. 7! 7!
진짜.
아, 이렇게 해도 막상 시험 때 가면 또 새로운 거죠. 아, 슬퍼요 그냥.
있어요. 어딘지 알아?
두 근의 곱은 이렇게 해서 두 근의 곱.
전.
이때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하면 알파 베타는 얼마요? 이렇게 된 거야.
음,
두 근의 곱은 어디서 나왔니?
근거에도.
근과 계수죠? 그럼 몇 차로 봐야 돼요? 2차.
어.
저 느낌이 좀 와야 됩니다.
음.
느낌이 와야 돼요. 얘만 없어서 바꿔도 되네. 역수. 역수인지 나는 모르겠다 하시는 분 손 드세요. 역수인지 모르겠다. 대답 안 할래?
아, 알겠어요.
알아? 응?
그래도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얘 가요?
네.
이렇게 상형로 요거를 밑을 B로 바꿔요. 변환 공식을 해요. 삐삐.
1.
좀 다시 한번 써볼게요.
바뀌면 역수다.
오.
바뀌었잖아.
네.
그럼 얘 바꾸면 역수가 되는 거지?
네.
얘 됐어?
네.
그럼 얘 씨 무슨 제도야? 얘 해결 못해. 밑이 다르기 때문에. 그럼 얘는 이렇게 되겠네.
왜?
로그 4의 x 로그 4의 x분의 1 마이너스 3 이퀄.
뭐,
그럼 로그 4x를 전체에다 곱해줘. 불러라. 2 로그 4의 x의 전체죠. 얘 나와요? 못 나가요? 가로 쳐놨으니까 못 나와. 아니 이게 앞으로 툭 나와서 2 곱하기 3이 되냐고. 그럴 리는 없어. 9인데.
음.
근데 로그만 나오는 거야. 로그만. 언제일 때? 요 안에 로그 안에 있을 때. 얘는 바깥에 있는 제곱이야.
네.
그러면 요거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3의 로그 4의 x지. 플러스 1 이퀄 0. 여기까지 됐어요?
네.
요거 인수분해 보여요? 안 보여요? 4차 132 또는 231.
월, 뭐,
2의 약수 중에 3 나오는 거 분명히 있어요. 2 로그 4의 x와 로그 4의 x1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로그 4의 x는 2분의 1. 따라와.
네.
아, 또 이거 안 된다 그러면 곤란하다. 얘 0 되는 거 누구?
2분의 1, 1.
2분의 1과 1. 그럼 너가 2분의 1, 너가 1이면 되지.
예.
그럼 정리해. 4x는 4의 2분의 1죠. 얼마야? 요 2분의 1은 뭘 뜻해? 거듭제곱에서 루트 4죠.
어, 네.
2 됐어요? 아무 문제 없어요. 2 넣어도. 자, 요거 x는 얼마야? 4의 1제곱. 맞아요? 돼요? 안 돼요?
예.
네.
자, 여기다 4 넣으면 1 나와요. 4 넣으면 그러면 2 더하기 1은 3 됐어요. 두 개 나왔어요. 이때 뭐냐면 두 근의 곱은 얼마야? 답은 2, 4, 8이죠. 됐니?
예.
예.
근데 빨리 푸는 방법.
음.
아까 2차라며.
건강해서.
근각에 쓰면 되지. 어떤 거? 얘 치환할 거지. 이때 근은 누구야? 이때 근은 누구야?
음.
로그 4의 알파와 로그 4의 베타가 근이야.
음.
만약에 얘가 없이 알파 베타 내가 이렇게 썼어. 다시 얘 치환할 거야.
얘 근이 누구야? 이렇게 물어본 거야. 왜 그러냐면 지금은 다행히 인수분해가 되니까 쉽게 풀어. 인수분해 안 되는 게 나와. 그럼 뭐라 그러냐면 못 풀겠다고 나와. 그럼 얘 근이 누구야? 알파 베타 이렇게 쓰면 맞아 틀려. 여기도 알파 베타 여기도 알파 넣어봐. 2알파 제곱은 3알파 플러스 1이 0이냐? 아니야. 여기다 넣으니까 이 로그 4의 알파 플러스 로그 알파의 4 빼기 3이 0이지. 얘가 0은 아니라고. 그럼 이대로 쓰면 맞아 틀려? 틀렸어. 뭐라고 써야 된다 그랬어? 흔적을 따라간다 그랬지. 뭘 치환한 거야? 로그를 치환했으니까 이렇게 된 놈이 붙어야 되는 게 당연하죠. 이게 두 근이에요. 이제 2차 방정식으로 옵니다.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은 얼마? 2분의 3이에요. 됐어요?
네.
그럼 두 근의 곱은 얼마예요? 로그 4의 알파 곱하기 로그 4의 베타는 얼마냐면 2분의 1. 얘는 못 써먹어요. 아예 할 수도 없어요. 근데 더하기는 뭐라 그랬죠? 내가 원하는 거니까 곱하기예요. 그럼 로그 4의 알파 베타는 2분의 3이죠. 따라서 알파 베타가 드디어 내놔 이렇게 된 거야. 내가 지금까지 한 거를 네가 계산 좀 해줘. 이렇게. 그럼 얘 얼마야? 2의 2제곱에 2분의 3이니까 2의 세제곱. 정답은 8이죠. 그럼 동일하게 나와요.
네.
타치로 해보시고. Y.
<laughs> 아니요, 까매먹길래 수업 중.
니네 요거를 어떻게 쓰기로 했어? X는 로그 AB 맞아?
네.
왜 이렇게 했던 거지? 없으니까. 그럼 어떤 때? X를 구하려고 하는데 X가 어디에 있어 지금? 지수에. 지수 부분에 변수가 있으면 뭐 하라고 했나요?
로그
로그를 취한다라고 했어. 취. 지금 어떤 것 때문에 풀기가 어려워?
변수.
모든 근의 곱이야.
뭐 해줘? 로그를 취하면 로그 x에 로그 x에 로그 나누기는 뭐라고? 빼기로. 여기까지 따라와.
네.
돼, 안 돼?
네.
로그를 붙여. 로그 x 로그 여기 로그를 붙여. 로그 100은 이렇게 돼. 나누기는 빼기로. 따라와.
예.
요거 뭐 된다고? 앞으로 쑥 커지면 로그 x 곱하기 로그 x는 어떻게 써? 로그 x의 전체의 제곱이야. 얘 플러스 로그 x야. 얘 마이너스 equal 0이야. 물론 얘도 인수분해는 분명히 됩니다. 근데 문제에서 뭐 물어봤어요? 모든 근의 곱이죠. 여기 알파가 있겠고 베타가 있는데 그 곱이 얼마냐고 물어본 거예요. 이거 쓰면 돼요, 안 돼요? 얘는 현재까지 2차가 아니야. 얘 근이 누구야? 로그 알파, 로그 베타가 근이겠죠? 만약에 얘를 t제곱 t 마이너스 2 equal 0으로 했는데 얘 근이 누구야? 이렇게 대답해줘야 돼. 알파 베타로 대답하면 결코 안 돼. 이해 갔죠?
네. 네.
근데 곱하기래요. 진수끼리의 곱하기가 되면 어느 쪽으로 가야 되나요? 이 곱하기인데 로그 뭐가 알파 더하기 로그 베타가 얼마야? 마이너스 1이죠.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필요 없죠. 이거 마이너스 1이라고 쓰는 사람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생각해봐요. x는 무슨 자리야? 진수 자리지? 진수 자리엔 뭐가 없어? 음수가 없지? 이거 마이너스 1이야?
음.
큰일 날 소리 하지 마. 보기에도 마이너스 1 있어요.
네.
얘는 뭐예요? 두 근의 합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로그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그래서 이렇게 되겠네요. 답은 얼마예요? 10분의 1이죠. 모든 근의 곱 10분의 1. 477번. 로그 2 0.306이고 로그 3 0.4 4771 4771.
477, 477. 어.
이거 어떻게 풀어? 밑이 다른데? 어떻게 품?
음,
응?
박, 네.
뭐 해야 돼? 얘기해봐. 뭐?
로그를 취해요.
그럼 로그를 뭘로 취해? 5야, 2야, 10이야.
10.
거기 보기 보셔야 돼요. 그래서 10도 있고 5도 있고 2도 있으니까 일단은 양쪽에 상형 로그를 취합니다.
음,
자, 요거 어떻게 돼요? 로그 5의 2x는 2x. 얘는 요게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4 마이너스 2x의 로그 2.
음,
자, 2x가 공통인수예요. 2x. 로그 플러스 로그 2. 자, 2x 로그 2와 플러스 2x 로그 2. 그럼 여기 얼마? 4 로그 2. 여기까지 이해 가나요?
네.
돼요? 안 돼요? 잘 따라와. 다시 한번. 2x 로그 플러스 2x. 아이, 써줄게. 또 이해 안 된대.
음,
그럼 얘하고 얘가 똑같은 게 2x야. 로그 여기 2 로그 2가 2x 뺐으니까 로그 2. 근데 이게 얼마게? 로그 10, 로그 10 얼마야? 1. 2x만 남겠죠? 그럼 2로 나누면 얘는 한쪽만 나누면 돼요. 이거 찾든가 로그 4를 찾든가. 2 로그 2가 있으면 그게 답이고. 선생님 없는데요. 없어요. 어떻게 해요 저거? 2 로그 2가 없어요?
음.
없어요? 있어요? 찾아봐요.
있어요.
있어요. 몇 번에?
1.
1번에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해. 있는데 없다 그러면 안 돼. 478 학교 시험 단골입니다. 아주 그 바로미터라고 그러죠? 바로미터의 뜻이 뭐예요? 기준이 되는 것을 바로미터라고 그럽니다. 표준 뭐 이런 것도 되겠죠.
아, 뭐? 뭐? 아, 네, SS가 나왔어. 그래서 엄마한테 전화 머릿결이 달라.
이거 모든 근의 합. 지금 현재는 1차인지 2차인지도 모릅니다.
이,
얘 내려왔는데 로그를 못 취해요. 그럼 얘를 옮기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이 좀 아는 형태가 보이긴 해요. 이게. 그럼 양변에 뭐를 취하면 로그 2를 취하는 게 좋겠어요. 그러면 얘가 센터링 되니까 로그 2의 x 곱하기 로그 2의 x, 얘 얼마야? 3이야. 2의 세제곱.
네.
장난치지 말고. 더하기는 곱하기로.
곱하기
얘 2 앞으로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자, 그럼 정리할게요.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 이퀄요. 물론 인수분해 됩니다. 로그 2의 x를 t로 바꿉니다. 이때 근이 뭐야? 로그 2의 알파와 로그 2의 베타죠. 근데 출제자가 물어본 건 뭐야? 모든 근의 합이에요. 얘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한다면 얘가 얼마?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모든 근의 합. 그럼 어떤 거 써요? 모든 근의 합입니다.
광고 주
합. 안 나오죠. 그러니까 뭐 해야 돼? 직접 구해야 돼요.
You are so hard.
그럼 t가 누구였어? 로그 2에 알파가 3이고 로그 2의 베타는 마이너스 1. 그래서 알파는 2의 세제곱 8이고요. 베타는 2분의 1이 되겠죠. 출제자의 의도는 더해주라 했으니까 2, 8에 16, 2분의 17. 또 자꾸 왜 웃어? 뭐 때문에?
아니, 정인이 얼굴 웃기게 생겼어요. 아니, 제가, 아니, 이거 <laughs> 아니, 선생님 아름다우세요.
나도 웃겨. 어?
진짜.
치호가 웃는 거 봐라.
오빠도 아름다워. <laughs> 진짜 그리스로 마신에 나올 것 같아. 신성한 듯이
강남 스타일.
그래, 알았다.
치호는 강남 스타일.
너는 약간 아랍인처럼 생겼어, 아랍인.
돈 많을 것 같아?
아니, 그냥 그지 같아.
오빠한테 1,000원 줄 수 있어.
아니, 아니, 그지 같다니까?
아, 500원. 아, 아니, 100원, 100원 줄 수 있어. 100원 줄 수 있어. 100원 정도 줄 수 있어. 오빠의 미래에 100원 추가할게. 투자할게.
난 알아서 단백질 스테이크나 많이 먹고 살이나 쪄.
끊어주세요. 한 5분 정도 계속 10분 정도 쉬었다가 또 진행하겠습니다.
우와.